이제 기도함으로 11월 25일 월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난 한 주간 감사절 특별 새벽 기도회로 지내게 하시고 이제 추수감사절이 있는 새로운 한 주간을 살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돌아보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인 것을 새삼 깨닫는 이 복된 계절, 이때만이 아니라 늘 주님께서 베푸시고 채우시고 인도하신 그 모든 흔적을 헤아리고 그렇게 범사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다시 깨닫게 하시고 말씀 따라 순종하는 우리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말씀의 터 위에 굳건히 서서 언제나 주님께 영광과 찬양만을 올려드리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454장 부르겠습니다.
주와 같이 되기를 내가 항상 원하니 온유하고 겸손한 주의 마음 주소서. 세상에서 우리가 나 그대로 있을 때 주의 형상 닮아서 살아가게 하소서. 비록 작은 새라도 돌보시는 나의 주, 나와 함께 계시어 나를 지켜주소서. 마음이 깨끗하기를 내가 항상 원하니 악한 마음을 버리고 살아가게 하소서. 주와 같이 되기를 내가 항상 원하니 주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소서. 주 은혜로 거듭나 말씀 위에 굳게 서 영원 무궁하도록 주와 함께 살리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아모스 9장 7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내게 구스족속 같지 아니하냐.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 땅에서 블레셋 사람을 갑돌에서 아람 사람을 기르에서 올라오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보라, 주 여호와의 눈이 범죄한 나라를 주목하노니 내가 그것을 지면에서 멸하리라. 그러나 야곱의 집은 온전히 멸하지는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명령하여 이스라엘 족속을 만국 중에서 채질하기를 채로 채질함같이 하려니와 그 한 알갱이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내 백성 중에서 말하기를 화가 우리에게 미치지 아니하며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는 모든 죄인은 칼에 죽으리라. 그날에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고 그것들의 틈을 막으며 그 허물어진 것을 일으켜서 옛적과 같이 세우고 그들의 에돔의 남은 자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만국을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그때 파종하는 자가 곡식 추수하는 자의 뒤를 이으며 포도를 밟는 자가 씨 뿌리는 자의 뒤를 이으며 산들은 단 포도주를 흘리며 작은 산들은 녹으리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이 사로잡힌 것을 돌이키리니 그들이 황폐한 성읍을 건축하여 거주하며 포도원들을 가꾸고 그 포도주를 마시며 과원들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내가 그들을 그들의 땅에 심으리니 그들이 내가 준 땅에서 다시 뽑히지 아니하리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지난 한 주간 감사절 특별 새벽 기도회로 이제 드리다 보니까 오늘 아모스 마지막 장으로 다시 만나 뵙습니다. 읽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모스 7장부터 9장에는 5개의 환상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오늘 9장은 마지막 5번째 환상이 담겨 있습니다. 이 환상에 굳이 이름을 붙여보자면 성전 파괴와 대사륙의 환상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사실 이 9장에는 성전이라는 단어는 나오고 있지 않지만 대신에 제단이라는 그 말을 통해서 그곳이 성전인 것을 우리가 예상할 수가 있죠. 그 표현이 어찌됐던 오늘 9장의 이 환상을 보면은 성전에 있던 사람들에 대한 사륙이 이제 성전에서만 끝나지 않고 그들을 쫓아가서 스올과 하늘까지 확장되고 그리고 갈멜산과 바다까지도 이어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5번째 환상에는 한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성전과 관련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왜 특징인가 하면은 이전 4개의 환상은 주로 북이스라엘의 전역과 그리고 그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파괴와 멸망을 다룬 예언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5번째 환상은 성전과 관련되었다. 이것은 여러분, 성전이 어디에 있었죠? 예루살렘, 남유다 땅이죠. 이전 4개의 환상, 그 하나님의 심판이 북이스라엘에 국한되어져서 보여졌다라고 한다면 이제 오늘 마지막 5번째 환상은 남유다에까지 이르는 것임을 바로 이 성전 파괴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지만 성전은 근본적으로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의 교제 그리고 만남의 장소이잖아요. 북이스라엘의 경우는 중앙성소인 예루살렘 성전을 중심으로 하나님을 경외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어떤 정치적인 판단에 따라서 베델과 단에다가 송아지를 숭배하는 제단을 만들어 놓고 그렇게 백성들을 잘못된 신앙으로 빠지게 했죠.
남유다 또한 명목적으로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기는 했지만 하나님과의 관계를 규정해주는 율법을 멸시했고 그들은 우상에 미혹되는 등의 그런 잘못된 신앙에 빠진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해서 아모스보다는 약간 이후이긴 한데요. 동시대에 활동했던 이사야 선지자는 당시 선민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않고 그저 형식적으로 위선적으로 그렇게 신앙생활을 했다라고 지적한 바가 있는데, 그런 상황 속에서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만이라도 정신 차리고 깨어서 자기에게 맡겨진 책무를 다했으면 모르겠지만 그들도 공히 백성들을 거룩한 길로 인도하지 못했고 오히려 사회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부정과 부조리를 묵인하고 가난하고 연약한 자들을 착취하고 압제하는 자들을 변호하고 심지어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런 자들을 축복하는 그런 죄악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종교 지도자들은 기득권 세력과 왕권에 결탁해서 자신들의 지위와 안정을 유지하는 데에만 급급했습니다. 이러한 죄악들이 저질러진 그 성전을 중심으로 이제 하나님은 선민들을 심판하시겠다라고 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봉독한 7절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아, 나에게는 너희가 에티오피아 사람들과 똑같다. 나 주가 하는 말이다. 내가 이스라엘을 이집트 땅에서, 블레셋 족속을 그레테에서, 시리아 족속을 기르에서 이끌어 내지 않았느냐. 이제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구스, 이디오피아 사람들과 다를 바 없다라고 하신 거예요. 선민들에게 이것은 굉장히 충격적인 말씀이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구스 족속을 그들이 이방인이기도 하거니와 그들의 어떤 피부가 검다라는 이유로, 그리고 과거 노아의 세 아들 중에 저주받았던 함의 자손들이라는 이유 때문에 그 어떤 이방인들보다도 이 구스 족속을 너무나도 멸시했어요. 그런데 그렇게 우습게 여기고 멸시했던 구스 족속들이 자기들과 별반 다르지 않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된 것이죠. 하나님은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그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특별한 선택과 구원에 대해서 소위 자랑질만 하고 교만에 빠졌기 때문에, 그러면서 그에 따르는 의무나 책임은 소홀했기 때문이었습니다. 7절에서 하나님은 출애굽 사건을 언급하셔요. 출애굽 역사, 선민들에게는 절대로 잊을 수 없는 감격적인 사건이죠. 그런데 그에 이어서 하나님은 당신께서 블레셋 사람들을 갑돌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또 아람 사람 또한 기르에서 인도하여 내셨다라는 사실을 같이 말씀하셨어요. 무슨 의도에서 같이 말씀하신 걸까요? 혹 출애굽의 역사를 통해서 스스로 뿌듯해하고 우리들은 너희들과 달라 하는 그런 잘못된 선민의식에 빠지고 취한 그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은 블레셋, 그 발상지인 갑돌에서 그리고 아람이 기르에서 올라온 그 사건들과 출애굽 사건은 나한테는 똑같은 것이야. 다른 것이 아니야. 그러므로 쟤네들이나 너네들이나 다를 바 없다라고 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이라 하더라도 과거에 아무리 특별한 역사, 은혜로운 일을 체험하였다 하더라도 그 현재의 삶에 있어서 구별됨이 없다라고 한다면 과거의 그런 일들은 결코 하나님 앞에 특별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일깨워주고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들도 과거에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은혜와 축복을 받았는가, 물론 감사하고 기억해야 하지만 그것에 머물어서는 안 되고 우리들의 매일매일의 삶이 그 은혜와 축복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삶으로 날마다 사라져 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곧 성화의 삶인 것이죠. 바라옵건대 그저 과거에 갇혀 있지 마시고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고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과 더불어 동행함으로써 날마다 하나님이 이루시는 그 새 역사에 쓰임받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8절을 보겠습니다. 보라, 주 여호와의 눈이 범죄한 나라를 주목하노니 내가 그것을 지면에서 멸하리라. 그러나 야곱의 집은 온전히 멸하지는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기에 범죄한 나라는 이스라엘 족속을 말하는데요. 하나님은 그들을 멸하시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완전하게 멸망시키지는 않고 소수의 남은 자들을 구원하시겠다라고 하셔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심판 중에도 긍휼과 자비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9절에 이제 곡식을 채질하는 키질하는 비유를 통해서 또 한번 말씀하시는데, 키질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괴로워하고 흔들리고 넘어질 것이지만 남은 자들은 결국은 죽임을 면하고 구원을 얻을 것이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농부는 타작 이전에는 쭉정이와 알곡을 그대로 두죠. 그러나 일단 타작이 시작되면 하나의 쭉정이도 알곡과 더불어 두지 않고 알곡 역시 쭉정이와 함께 버려지지 않도록 그렇게 농부는 최선을 다해서 키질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알곡 하나도 남김없이 자기의 창고에 들이려고 노력을 하죠.
이처럼 하나님께서도 비록 민족적 범죄로 인해 선민들이 포로로 끌려간 상황 속에서도 당신의 절대 주권에 입각한 그 심판을 통하여서 땅끝에서라도 알곡과도 같은 그 남은 자들, 의인들을 구별하시고 구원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남은 자가 되어 구원을 받을 자와 심판을 받게 될 자들, 어떤 기준에서 정해질까요? 10절에 그 답이 있습니다. 내 백성 중에서 말하기를 화가 우리에게 미치지 아니하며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는 모든 죄인은 칼에 죽으리라. 간단하게 말하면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라는 그 사실을 믿느냐 아니냐입니다. 심판 그런 거 없을 거야 라고 교만하게 말하는 자들에게는 심판이 임할 것이고, 반대로 심판이 올 것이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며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은 심판 중에도 구원을 받게 될 것이다 라는 거죠. 하나님은 10절 끝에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모든 죄인은 칼에 죽으리라. 그런데 이렇게 아모스가 끝이 난다면 너무 암울하겠죠. 하지만 희망을 버리기에는 이릅니다. 하나님은 심판이 완결된 이후 다시 허락하실 그 선민의 구원과 회복에 대한 예언을 주시고 있는데, 그것이 오늘 9장 11절에서 15절의 그 마지막 단락입니다. 보시면은 5절밖에 되지 않는 짧은 내용이긴 하지만 여기서 하나님은 5가지의 약속을 하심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그저 심판 그 자체가 아니라 궁극적으로 선민들이 회개하고 돌이킴으로 다시금 회복되고 그래서 구원과 승리를 맛보기를 원한다라는 그 하나님의 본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죄인들에게 심판의 경고를 주시고 회개를 요구하시고 그럼에도 말씀을 듣지 않고 돌이키지 않을 때에는 징벌을 내리시지만 그 이유는 어떻게 해서든 간에 그들을 다시 살리고 회복시키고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는 잘 헤아려서 악한 길이 아닌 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거룩한 삶을 살아감으로써 심판 중에도 구원의 약속을 받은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처럼 우리들도 남은 자가 되어서 구원의 방주에 모두 다 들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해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시고 그 은혜를 통하여서 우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는데 그 하나님의 사랑에 비추어 볼 때에 우리의 삶은 여전히 주님 앞에 부끄럽기만 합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땅만 바라보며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 되지 않게 하시고 하늘의 소망을 두고 주님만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 주시고 은혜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혹 우리 안에 무너진 장막, 황폐한 성읍이 있다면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고 그렇게 날마다 하나님의 그 온전한 회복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오늘 하루 하나님이 원하시는 구별된 삶을 살아가기를 다시 한번 결단하고 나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